삼 편 노벨상의 영향과 주요 수상자들. 노벨상 수상자들의 이야기. 노벨상은 과학자들뿐만 아니라 인권운동가, 작가, 평화활동가 등 다양한 분야의 인물에게 수여되었습니다. 천구백오십사 년 노벨 문학상을 수상한 에르네스트 헤밍웨이는 그의 작품을 통해 인간의 고통과 존재에 대한 깊은 성찰을 제시했습니다. 또한 천구백구십삼 년 노벨 평화상을 수상한 넬슨 만델라는 인종차별 철폐와 민주주의 회복을 위해 헌신한 인물로 그의 노력이 전 세계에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이러한 수상자들은 각자의 분야에서의 업적을 통해 노벨상의 가치를 더욱 높였습니다. 사회적 변화의 촉진제. 노벨상은 단순히 개인의 업적을 인정하는 것을 넘어서 사회적 변화를 촉진하는 역할을 합니다. 예를 들어 이천십팔 년 노벨 평화상을 수상한 드니 무이케제와 나디아 무라드의 이야기는 성폭력 피해자들의 목소리를 전 세계에 알리는 데 기여했습니다. 이들의 업적은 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주며 인권과 평화에 대한 경각심을 불러일으켰습니다. 노벨상이 주는 영감. 노벨상 수상자들은 후배들에게 큰 영감을 주며 그들의 업적은 많은 이들에게 도전 정신과 희망을 줍니다. 과학, 문학, 평화 분야의 수상자들은 세상을 더 나은 방향으로 이끄는 역할을 하며 노벨상은 그들의 이야기를 통해 긍정적인 변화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노벨상이 인류에게 남긴 유산은 그들의 고귀한 정신과 노력으로 인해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습니다. 노벨상은 단순한 상이 아니라 인류의 발전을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는 사람들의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수상자들은 각자의 업적을 통해 세상을 변화시키는 힘을 가지고 있으며 그들의 경험은 우리 모두에게 영감을 줍니다. 노벨상이 주는 메시지는 단순히 개인의 성취가 아니라 더 나은 사회를 위해 함께 노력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다음 편에서는 노벨상의 유산과 그 미래에 대해 깊이 탐구해 보겠습니다.